신데렐라게임 사십칠 회입니다. 해성투어가 졸지에 날아가 버릴 위기에 처하게 되었어요. 그러면 황진구와 구하나는 백수가 되는 거죠. 신여진 백으로 호텔에 취직할 수는 있겠지만 그동안 해왔던 일이 여행사 업무라서 호텔 일은 적성에 맞지 않아 일에 대한 흥미와 열정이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구하나는 이대로 물러설 수 없다는 생각에 지석이 없는 틈을 타서 지석 사무실의 쓰레기통을 샅샅이 뒤지게 됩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미라가 보낸 서류가 조각조각 찢겨져서 쓰레기통 안에 들어있는 거 있죠. 구하나는 이 모든 조각들을 싹 다 비닐봉투에 담아서 해성투어 사무실로 가지고 옵니다. 회의실 책상에 조각들을 늘어놓고 하나는 일일이 하나하나 조각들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아미라가 보낸 서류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 서류에는 두바이와 해성투어가 맺은 계약을 지석이 일방적으로 파기한다고 보낸 가짜 공문이 들어있었던 거죠. 그래, 이거면 됐어. 이거면 이 사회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지석이 이 자식 끝까지 나를 괴롭히고 난리야. 도대체 나랑 무슨 철천지 원수길래 이렇게 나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난 사람처럼 이런 행동을 하는지 도대체 모르겠네. 그래도 아무튼 하나는 일이 해결될 조짐이 보이니까 너무도 기쁘고 홀가분한 마음이 되었어요. 늦은 시간에 즐거운 마음으로 퇴근을 합니다. 집으로 귀가한 하나. 그런데 세영이 안 보이는 거예요. 어? 작은 엄마, 세영이 안 들어왔어요? 아니, 아직 안 들어왔지. 오늘 야근이라고 하던데 너랑 같이 일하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 아, 네. 하나는 얼버무리고 그냥 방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는 잠자리에 들까 하다가 황진구에게 이 기쁜 소식을 알려주기로 마음 먹습니다. 하나는 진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사장님, 오늘 잠 못 주무실까봐 제가 이렇게 전화드렸어요. 제가 다행히 지석이 사무실에서 사라져버린 서류, 즉 아미라가 보낸 서류를 발견을 했어요. 조각조각 찢겨져 있었지만 제가 좀 전에 다 맞추었고 일일이 스카치 테이프로 맞추어 놓고 혹 없어질까봐 사진도 여러 장 찍어 두었어요. 이거면 내일 해성투어 매각기사가 틀렸다는 걸 발표를 할 수 있어요. 우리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요. 뭐라고요? 전화기 속의 진구도 몹시 흥분하고 기뻐합니다. 하나씨, 지금 어디세요? 주무시기 전에 잠시 저 좀 뵐 수 있나요? 만나서 자세한 이야기 듣고 싶어요. 그리고 이 위기에 우리 둘이 손을 잡고 어떻게 극복을 해나가야 할지 상의도 하고 싶고요. 하나는 다시 외출복으로 갈아입고 방을 나섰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세영이 돌아오지 않은 거예요.
어쨌든 하나는 진구와 약속한 장소로 나갔어요. 아미라에게서 온 서류를 찾았다는 하나의 말에 진구는 너무 기뻐서 하나의 손을 덥석 잡고 싶었지만 꾹 참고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정말 고마워요, 하나씨. 하나씨 덕분에 이렇게 큰 위기를 무사히 넘기게 되다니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아니에요. 그런 말씀 마세요. 해성투어는 저에게도 큰 의미가 있는 직장이라서 저도 잃고 싶지 않았거든요. 진구는 지나가는 말로 세영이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세영이는 뭐하고 있던가요? 세영이요? 아직 집에 안 들어왔어요. 그래요? 진구가 깜짝 놀랍니다. 오늘은 세영이가 한가한 날인데 어딜 간 거지? 그러자 하나가 큰맘 먹고 진구에게 일 급 비밀을 털어놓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외람되지만요. 사장님 결혼식 얼마 남지 않으셨잖아요. 그런데 세영이가 마음이 쓸쓸한가 봐요. 세영이 마음을 잘 붙잡아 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릴까 말까 많이 망설였지만 두 분을 위해서 말씀드리기로 결심했어요. 세영이 마음이 더 멀리 떠나버리기 전에 사장님이 붙드시려면 제가 알리는 게 도리라고 생각했거든요. 황진구는 구하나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려고 이러는 건지 감이 잡히지 않아서 의미심장한 눈빛으로 하나를 뚫어지게 바라봅니다. 무슨 이야기건 솔직하게 다 말해주세요. 그게 저를 위하는 길입니다. 제가요, 어제 우연히 세영의 전화를 듣게 되었어요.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진구 씨는 절대로 알지 못할 거야. 내일이 우리 디데이인가? 내일부터 우리 일일이네. 이렇게 누군가에게 말하는 것을 들었거든요. 황진구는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합니다. 당장 세영에게 전화를 하지만 전화기는 꺼져 있습니다. 갑자기 황진구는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하나에게 작별을 고하고 어디론가 쏜살같이 달려갑니다. 그것은 바로 신혼집 옆에 지석집 앞이었어요. 끈질기게 누군가를 기다립니다. 이윽고 몇 시간이나 지났을까요? 지석집의 현관문이 열리고 한 여자가 나오고 있어요. 뒤이어서 한 남자가 또 같이 나옵니다. 나 혼자 갈게. 들어가 지석씨. 둘은 입을 맞추며 이별을 아쉬워합니다. 뒤에서 진구가 눈을 부릅뜨고 바라보는데도 두 남녀는 다른 사람은 안중에도 없네요. 이윽고 남자는 들어가고 여자만 엘리베이터로 걸어가기 위해 뒤로 획 돌아섭니다. 헉! 누구를 본 것일까요? 세영은 바로 진구를 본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지석은 세영을 데리고 자신의 집으로 온 거였어요. 지은이에게는 지창이 집에서 자라고 말을 해두고 그날 밤을 세영과 단둘이 보내려고 세영을 집으로 초대를 했던 것이지요. 이렇게 딴 남자와 바람까지 핀 것을 약혼자 앞에서 된통 딱 걸리게 되었으니 이제 황진구와 윤세영의 파혼은 급물살을 타게 되고 말았어요. 얼마 후 양가 식구들과 신여진까지 합석을 해서 진구와 세영은 파혼을 하기로 최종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한편 최명지는 은총이에게 스티커를 선물로 받았어요. 어린아이들은 스티커가 선물이거든요. 그런데 스티커를 보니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스티커인 거예요. 너희 스티커 또 누구에게 선물로 주었니? 어, 회장님 할머니요. 은총이의 말을 듣고 재빨리 신여진 방으로 들어온 최명지. 그러면 그렇지. 거울에는 자신이 선물 받은 스티커와 똑같은 스티커가 붙어 있는 거예요. 보잘것없는 스티커. 지저분해 보이니 당장 떼시라고 해도 절대 떼지 않던 그 스티커. 그런데 이게 바로 은총이에게 받은 거라니. 그래, 바로 이거였어. 최명지는 무릎을 탁 칩니다. 은총이 때문에 형님이 구하나를 가짜 딸로 삼았던 거야. 아이고, 최명지는 이럴 때 촉이 참 좋네요. 최명지는 당장 조영사에게 전화를 합니다. 은총이에 대해서 알아봐요. 은총이 엄마가 누구인지 아빠가 누구인지 꼭 알아내야만 해요. 그런데 이걸 은총이가 듣게 된 거죠. 그러니까 최명지는 평소 전화통화를 거실이나 주방에서 하는 버릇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얼마 전에도 보육원에 대해서 알아보라고 조영사와 통화를 하다가 방울에게 딱 들켜버렸잖아요. 그런데 이제 방울이 일을 그만두었으니 은총이가 대신 듣게 된 거죠. 은총이는 저녁에 신여진이 책 읽어주며 재워준다고 부르니까 냉큼 신여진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천진난만한 어린아이답게 자신이 들었던 그대로 신여진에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요 할머니, 왜 작은 할머니가 우리 엄마 아빠에 대해서 조영사라는 아저씨에게 알아보라고 하는 거죠? 나에게 엄마 아빠를 찾아주려고 그러는 걸까요? 둘 다 저 세상으로 떠나셨다고 들었는데요. 신여진은 놀라서 숨이 막히는 것 같았어요. 신여진은 당장 황진구를 불러서 사람을 사서 최명지 뒷조사를 하도록 시킵니다. 그리고 조영사가 누군지에 대해서 알아오도록 지시를 합니다. 이렇게 최명지는 은총이가 어린애라고 무시하며 아무 데서나 조심성 없이 통화를 하는 바람에 자신이 유진이를 죽였다는 사실까지도 전화통화를 하다가 은총이에게 싹 다 들통이 나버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총이 덕분에 신여진은 딸을 죽인 철천지 원수인 최명지의 추악한 짓을 모두 다 알게 되는 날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한편 구하나가 진구에게 받은 행운의 팔찌를 고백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구하나는 방울에게 진구가 어릴 때 아팠다는 말을 듣게 되었어요. 보기에는 저렇게 건강해 보이는데 도대체 어디가 아팠었던 걸까? 궁금했던 하나는 어느 날 엄마에게 황진구 이야기를 꺼냅니다.
엄마, 황진구 사장님은 어릴 때 많이 아팠었어요. 술 많이 마시면 안 된다고 방울이 사모님이 걱정을 하시는 걸 들었거든요. 신여진은 응, 어릴 때 많이 아팠지. 사실은 심장병을 앓았단다. 수술비가 워낙 비싸서 진구네 형편으로는 수술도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길래 그 소식을 듣고 안타까워서 내가 수술비를 지원을 해줬지. 그래서 진구 엄마가 사실은 그게 고맙다고 우리 집에서 그동안 도우미를 자처하셨던 거야. 그리고 진구도 자신을 살려줘서 고맙다고 나를 많이 도와줬지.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죠. 그런데 얼마 후 황진구가 세영이 일로 괴로워서 또 혼술을 마시는 걸 하나가 보게 된 거예요. 하나는 술병을 빼앗습니다. 그만 마시세요. 어릴 때 심장수술까지 하셨다는 분이 왜 이렇게 몸조심을 안 하세요? 어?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엄마에게 다 들었어요. 앞으로는 술 좀 자제하세요. 그러나 진구는 수술이 대성공이어서 괜찮다. 그때 저를 수술해 주신 의사 선생님은 우리나라 제일의 심장병 수술 전문의셔서 내가 이렇게 성공적으로 수술을 받아서 아무렇지도 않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어떤 분이신데요? 하나는 지나가는 말로 물어봅니다. 그러자 진구는 병원 이름과 의사 선생님 성함을 이야기합니다. 병원 이름을 듣자 하나가 깜짝 놀라요. 태사랑 성모병원이요? 하나가 병원 위치를 이야기합니다. 맞아요, 맞아. 하나씨 그 병원 아세요? 아다마다요. 저도 그 병원에서 심장병으로 수술받는 내 또래 남자아이를 만난 적이 있었는거요? 저 그 병원에서 그 남자아이 덕분에 못된 양부모에게서 벗어나서 보육원으로 갈 수 있었거든요. 참, 그 남자아이에게 받은 팔찌도 있어요. 행운 팔찌예요. 황진구는 눈이 동그래집니다. 어? 그럼 내가 팔찌를 준 여자아이가 바로 하나씨? 어? 진구씨가 저에게 팔찌를 주셨던 거예요. 하나는 핸드폰에 사진첩을 뒤지더니 행운의 팔찌 사진을 보여줍니다. 맞아요, 맞아. 이거 내가 준 건 맞아요. 세월이 정말 오래 흘렀지만 똑똑히 기억하고 있거든요. 제가 매일 팔찌를 들여다보며 행운을 빌었기 때문에 지금도 생생하거든요. 하나는 진구에게 물어봐요. 그런데 그 귀한 팔찌를 왜 제게 주셨던 거예요? 음, 진구는 얼굴에 수줍은 미소를 띠고 대답을 합니다. 그냥 첫눈에 어린 마음인데도 그 여자아이가 마음에 들었어요. 그런데 양부모에게 맞는 걸 보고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보육원으로 떠난다고 하기에 부모가 안 계시는 그녀의 앞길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제가 가장 아끼는 것을 주고 싶었거든요. 제가 세상에서 처음으로 만난 첫사랑이었기 때문에 그런 용기를 낸 것이지요.
그랬었군요. 하나도 수줍게 웃으며 지석을 감동과 감사의 눈빛으로 바라봅니다. 진구와 세영은 파혼 절차를 밟고 있었기 때문에 진구와 하나는 이제는 상대에 대한 호감을 애써 억누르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자연스럽게 감정이 흐르면 흐르는 대로, 상대가 좋아지면 좋아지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기로 마음을 먹으며 두 사람은 새로운 출발 앞에서 설레는 마음으로 호감이 듬뿍 담긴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게 됩니다.